여러분, 그 어제 어, 야당이 주도하고 전체 좌파들이 모여서 한 집회를 보니까 음. 여러분 우선 신문 방송에서 나왔습니다.
음.
우리가 그렇게 많이 하고 우리 보수 우파는 또 시월 이십칠일 교회 연합으로 하는 것은 조금 나왔는데 어제는 보니까 아예 거의 중계하다시피 했습니다.
<laughs> 음. 맞아.
엠비씨에서는 중계를 했어요.
중계방송했어.
저는 그것을 뭐 다 보진 않았지만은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어, 이천십삼 년도,
음.
아, 이천십육 년도죠. 박근혜 탄핵을 발의하고 삼 개월 만에 국회에서 탄핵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리고 또 헌법재판소에서도 만장일치로 했습니다.
음.
제가 선진국 중에 현역 대통령이 탄핵 당한 예가 있나 봤더니 유일합니다.
음. 음. 자,
중진국 중에 하나 더 있습니다. 남미에. 자, 그만큼 탄핵이란 것은 굉장히, 그것도 현역 대통령, 저는 박근혜 대통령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의 십분의 일만 따라갔어도 오늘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탄핵을 당할 만한 그런 죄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탄핵이 발표되고부터 바로 광화문에 뛰쳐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어제를 보니까 제가 두 가지를 딱 생각했습니다. 첫째는
음.
지금 탄핵을 주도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과 야권, 좌파, 거기에 개딸, 민주노총, 전교조, 이 친구들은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보다도 훨씬 정교하게 지금 계획하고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한번 해봤거든요. 재미를 들었습니다. 제가 분명히 기억합니다. 박근혜 탄핵할 때 처음에 촛불 광화문에 몇 명 안 나왔습니다. 그때도 우리 보수파가 방관했기 때문에 그 모양이 됐습니다. 그런데 어제 저는 그걸 보면서 우리 국힘당은 도대체 뭘 하는 건지, 예?
진짜 한동훈이 뭐 하는 거야 지금 도대체가.
국힘당은 말이죠. 여러분, 정말 이제는 다시 고쳐서 뭐 수술해서 쓸 수 있는 당이 아닙니다.
신혜식 대표는 왔어? 일로 오셔.
음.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방송 보신 분들 기억나십니까? 작년 이월 달입니다.
처음에 김건희 특검을 들고 나왔을 때 목사님께서 바로 방송에서 바로 하루 이틀도 아닙니다. 즉시 그래 특검하자. 김정숙, 김혜경까지 특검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국힘당에서 그렇게 나갔으면요, 특검 쑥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일 년을 아무것도 안 하고 오니까 이제 우리 국민들이 김건희는 마치 엄청난 죄를 지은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하하.
저는 김건희 영부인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통령께서 분명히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그때하고 지금은 다릅니다. 이천십육 년도, 십칠 년도하고 지금은 우리 광화문 우파 세력이 있습니다.
맞아요.
애국 세력이 있습니다.
맞아요.
우리는 벌써부터 몇 개월 전부터 십일월 달에 이재명 선고, 일 심 선고가 두 개 있는데 그때 가면 분명히 뭔가 일으킬 것이다 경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왜 국힘당은 거기에 대한 조치를 아무것도 안 합니까? 이놈들은 자기 국힘당 국회의원 자리 하나밖에는 별 거기 없습니다. 집권여당으로서 뭘 합니까? 저는 우리 대통령께 감히 말씀드립니다. 우리 대통령 이번에 저놈들 의도대로 탄핵 받으면요, 박근혜의 이십 년 징역 백팔십억 이것 유도 아닙니다. 더 큰 것을 몰아붙일 겁니다. 사면 복권 안 됩니다. 지금 선거 개혁하지 않고 부정선거, 불법선거 조사하지 않으면은 다시는 우파 정권 없습니다. 평생을 감옥에서 썩을 그런 경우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번에 정말 혁명적인 국가 개조를 하지 않으면은 사법부, 검찰, 경찰, 심지어 군 출신까지도 저는 우리나라가 이대로 가면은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도 받지만은 우리가 선진국에서 내려앉는 데는 시간 걸리지 않습니다.
맞아.
여러분, 베네수엘라를 비롯한 사회주의 좌파 정부가 무너지는데 이 년, 삼 년밖에 안 걸렸습니다. 다시 올라오지 못합니다. 이걸 원하십니까? 이번에 정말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 한국 교회가 막아야 됩니다. 이 일에 애국하지 않으면서 크리스찬, 효도하지 않으면서 크리스찬, 저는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십일월 달이야말로, 십이월 달이야말로 우리 일생에 가장 중요한, 가장 위험한, 우리 스스로가 가장 애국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힘을 내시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 국힘당을 해체시키십시오. 새로운 당을 만들어야 됩니다.
혁명적인 생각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